자, 마켓 사이클에 대응하는 방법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요 뒤에 쪽은 요약을 아예 안 했어요. 제가 보기에 별로 내용이 궁금한 게 별로 없어갖고 그쪽 부분은 요까지만 하게 되면 이제 끝납니다. 이 책도. 한번 보시죠. 투자 방법이 있는데요. 미래에 대해서 투자 방법을 설명을 하는데 미래에 대한 대응 방법을 결정하는 거예요. 투자 방법이라는 것은 어떻게 대응할 건데, 어떻게 진행할 건데, 그러니까 뭐 timetable 좀 그려놓고서 그 timetable에 내가 어떻게 이제 대응할 건지에 대해서 어떤 방법 아니면 어떤 지표 뭐 이런 걸로 적어놓는 것을 이야기하겠죠. 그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저자분께서죠, 사이클의 기본 특성을 이해하고 역사성과 자기규정성, 극단성을 좀 사이클의 이런 특성들, 그러니까 역사성, 자기규정성, 극단성을 좀 이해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사이클에 영향을 미치는 보편 특성이 있대요. 뭐 경제, 심리, 리스크 심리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이런 걸 좀 이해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건데 이해하고 싶으세요? 아니에요. 보통은 별로 이해하고 싶지 않아요. 왜죠? 뭐 다른 이런 거 말고 다른 걸 할 수 있거든. 할 수는 있긴 한데 배우려면 좀 시간이 좀 걸리겠죠. 아마 내가 하려면은 남들이 정해놓은 것도 보시면 더 좋긴 합니다. 자, 봅시다. 사이클의 특성을 한번 이해를 해보죠. 사이클은 기본적 공통요소와 역사적 흐름이 반복됩니다. 사이클이 기본적 공통요소와 역사적 흐름의 반복. 의자 한번 들어간데 의리 흐름만 할까요? 흐름 반복이죠. 많은 것들이 반복이 돼요. 공통요소도 반복되고요. 역사적 흐름도 반복이 됩니다. 사이클에서는 원래 그래요. 인간의 본성에서 나타나는 감정의 등락이 존재를 해요. 되게 끔찍한 얘기죠. 인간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감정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그 감정이 움직일 때마다 오르락내리락 막 흔들립니다. 근데 이거 피할 수 있느냐? 못 피합니다. 피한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 뭐죠? 약간 이상한 사람들인데 대표적인 인물이 워렌 버핏이죠. 감정의 등락이 별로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한테는 주식시장이 잘 어울리죠. 사이클 각 단계에서 다음 단계가 미치는 영향의 방식이라는 게 나옵니다. 왜냐면 이제 앞 단계가 뒷단계를 끌고 옵니다. 앞 단계 때문에 뒷단계가 일어나는 것이거든요. 근데 이게 계속 반복이 돼요. 뭐죠? 돈을 많이 빌리면 언젠가 부도가 납니다. 그렇죠? 밥을 많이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살이 찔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뭐 이런 건데 이거 아니라고 우긴 사람도 있습니다. 실제로 밥을 많이 먹는다고 해서 꼭 살찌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영향 정도는 좀 이해를 해줘야 되죠. 자, 그리고 다양한 사이클의 상호작용과 영향을 미치는 방식에 대해서 좀 생각을 좀 해줘야 돼요. 그 사이클 자체가 한 개가 아니고 여러 개가 있거든요. 뭐 신용 사이클도 있고 경제 사이클도 있고 이익 사이클도 있고 뭐 날씨도 있겠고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이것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앞에 좀 한번 보게 했었는데 주고받을 때 이것이 어떻게 줄 것인가에 대해서 좀 이것도 인식을 좀 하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합리적 수준 이상으로 변동폭을 만드는 심리의 역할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해줘야 돼요. 아니 수익이 조금 줄었다고 아니면 이제 그 뭐랄까 애널리스트들의 이제 평균 수익률 있지 않습니까? 컨센서스라고 부르는데 컨센서스가 이익이 1,000억이 나야 되는데 실제로 해보니 1,100억이 났어요. 근데 주가가 50%가 올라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뭔가 좀 이제 합리적 수준 이상으로 변동폭을 만드는 심리의 역할이 좀 있습니다. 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이해를 하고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게 싫으면 어떻습니까? 경험을 하면 되는데 경험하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긴 하죠. 사이클이 또 극단으로 가는 경향이 있고 이 경향을 좀 이해를 해줘야 됩니다. 뭐 한쪽에서 중간에 멈춰 있는 거 아니야? 안 멈춰 있습니다. 끝에서 끝으로 항상 달려가죠. 자, 사이클이 극단에서 중간점으로 회귀하는 또 경향이 또 존재합니다. 중간에 바깥으로 나가고 바깥에서 중간에 들어오고, 아니 왜 가만 안 있고 너 자꾸 움직이니? 그러면은 아하, 원래 그런 거예요. 그냥 세상이 그렇게 만들어졌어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있는데 왜 자꾸 겨울만 있지 않고 왜 여름도 있고 봄도 있고 힘들게 하니? 그러면 그냥 그런 거예요 라고 말할 수 있겠죠. 북한이 아니네. 북극은 뭐 그냥 계속 겨울이 있으니까 좋습니까? 아니면 사막은 계속 여름만 있으면 좋을까요? 아닙니다. 왔다 갔다 하면서 가는 거고 뭐 그냥 그런 겁니다. 회귀 후에 중간에서 다시 또 극단으로 가는 규칙성이 있다라는 것 정도도 알아둬야 됩니다. 왜 극단으로 또 갈까요? 그냥 그게 좋은가 봅니다. 정점은 가만히 머물지 않고 계속 움직입니다. 사이클에 영향을 미치는 보편 특성을 한번 보죠. 경제 심리, 리스크 심리 이런 건데요. 봅시다. 경제 및 이익 사이클이 이제 영향을 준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심리 사이클도 영향을 주고요. 리스크에 대한 수용성의 변화가 또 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시장이 정보를 선택하여 반영하는 경향, 이것도 역시 영향을 줍니다. 앞에 보면 그 뭐랄까 투자자의 심리에 관해서 얘기한 부분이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여기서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상황 조견표가 있는데요. 이것도 다시 한번 따로 한번 읽어볼게요. 대응의 핵심 요소가 있어요. 핵심 요소 4가지라고 적어주셨는데요. 이걸 한번 같이 봐보죠. 대응할 때는 일단 중요한 사항을 일단 먼저 알아내야 된대요. 그냥 뭐 상황을 보는데 남 보고 이제 중요한 상황이 뭐야 해갖고 남들이 알아주는 건 좀 뭐 남들이 알려주는 건 받아도 되긴 하죠. 내가 잘 알 때는. 근데 내가 잘 모를 때는 남들이 알려주는 건 볼 것이 아니고 내가 찾아보고 하는 것이 되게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추론하는 능력도 되게 키워야 돼요. 왜냐면 이제 A라는 현상이 일어났는데 <clears throat> 이게 어떻게 퍼져나갈 것인가, 어떤 이제 결과를 가져올 것인가 해서 어느 정도 이해는 있어야 돼요. 그런 추론을 통해서 투자 환경을 가장 잘 보여주는 한두 가지 특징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어떤 행동을 해야 하는지 판단을 또 해야 돼요. 이 판단력 문제인데요. 어쩔 수 없죠. 뭐 어떤 회사가 돈을 많이 벌 거야. 근데 그거에 대해서 추론을 해야 되겠죠. 여러 가지 이유를 갖고서 돈 많이, 많이 벌 거야라고 확인할 수 있겠고, 그 후에는 이것만 전부 다 볼 수는 없으니까 어떤 어떤 특성 A, B, C라는 특성을 가지고서 전체를 갖다가 빗대어서 한번 보겠다. 뭐 이런 것들도 할 수 있어야 투자하는데 좀 유리할 것 같습니다. 결론은 사이클을 만드는 사건과 일의 중요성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중요하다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사이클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떻게 하는가 좀 알아야 됩니다. 이 책 자체가 사이클 책이니까요. 사이클 판단 핵심 질문과 행동을 한번 볼게요. 가격은 어떻게 책정되고 우리 주변에 어디였죠?
우리 주변 투자자들은 어떻게 행동하는가를 좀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사람의 심리가 사이클 변동폭 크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사람들이 전부 다 겁을 먹었거나 아니면 전부 다 흥분해 있으면은 주가 오르락내리락 되게 세게 움직이게 됩니다. IT 버블 직전에는 미국의 많은 사람들이 주식을 하고 싶어 했고요. 가격이 많이 올라왔으니까. 반대로 서브프라임 때는 뭐 안 하고 싶어 같이 던지고 있었습니다. 그게 투자자들의 행동이고요. 우리 주변 투자자들의 모습이라 하겠습니다. 가격은 또 어떻게 책정되는가는 이제 가치 투자, 가치 평가 뭐 이런 것을 좀 갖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켓 사이클에 대응하는 방법까지 봤는데요. 뒤에 내용은 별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한번 쭉 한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사이클 포지셔닝이라는 게 있고요. 사이클 어떻게 포지셔닝 할 거냐, 대응의 한계, 뭐 이거 갖고 이 뭐랄까 책을 갖고서 대응을 하게 되는데 그게 어느 정도 한계선이 있는가, 이건 안 될 것 같은데 요거는 괜찮겠어 라고 이제 내가 대응할 때 써먹을 수 있도록 조언을 주시고요. 성공의 사이클이라는 게 있고 사이클의 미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사이클의 핵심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이야기가 끝납니다. 잠깐 이제 감회를 좀 말씀드리면요. 또 좀 이따 하나 더 할 거긴 한데 감회를 말씀드리면 정말 좋은 책입니다. 뭐 내용을 제가 정리하고 같이 공유한다고 했는데 부족한 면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직접 본인이 읽어보시고 이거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사이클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게 존재하는 것은 모두 다 알고 있는데 많은 경우에 부정이 됩니다. 여름이 됐는데 이제 결국은 이제 여름이 되면 겨울이 된다는 것이죠. 겨울이 되면 또 어떻게 됩니까? 아무리 추워도 결국은 여름이 오고요. 이게 사이클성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봄, 여름, 가을, 겨울, 가을 도는 거하고 나의 투자가 어떻게 연관될 수 있을까라고 한번 생각해 주시는 모습을 좀 가져주셨으면 하는 것이 저의 소망입니다. 요거 말고 하나 더 차트팩에 대해서 설명하고서 이제 모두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예.